안녕하십니까. 2022년 5월 한 달 동안의 뱀띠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그럼 먼저 5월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하죠. 기본적으로 지살입니다. 이 지살 같은 경우에는 그 이동살이라고 합니다. 이동살이다 보니까 직장이나 주거지 이동 변동도 생길 수 있겠고, 또 자신의 뜻을 펼치기 위해 가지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사업을 시작해 가지고 활동 무대가 넓어지는 좋은 시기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지살은 역마살하고 다르게 자신의 의지로 변화를 추진하거나 이동해 가지고 새로운 발판을 마련할 수도 있고, 또 그동안 별렀던 일을 실행에 옮기는 계기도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살운에서는 사람을 상대로 하는 적개극성 업무나 대인상대, 출장 업무가 어울리고 여행이나 출장, 이사 등으로 환경적인 변화가 생기거나 취업 승진 등으로 명예도 상승할 수 있는 좋은 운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별다른 중이나 합은 없습니다. 본인 하기에 따라서 상당히 좋은 한 달 만드실 수 있겠다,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2022년 5월달 한 달 동안의 뱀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10세, 70세 되시는 분들 계사년에 태어나셨고 흑색뱀에 해당하십니다. 천을귀인이 함께하고 12운성으로는 태지에 속하네요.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구세주와 같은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천을귀인이 운세에 속게 되면 항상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고, 또 인덕이 많아가지고 설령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주변의 도움으로 무난히 그 어려움이 해결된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12운성으로는 태지에 속합니다. 이 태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어려운 고비는 막 지난 그런 시기라 가지고 가정이나 사업에서 서광이 비치기 시작하는 시점이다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일에 대한 여건이 조성되어 가지고 새로운 일에 대한 여건이 조성되는 시기지만은 스스로 어떤 일을 처리하거나 결정하기는 힘든 시기니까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할 그런 정도의 단계는 아니고 조금 시동을 거는 그 정도의 시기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구나 이 태지 같은 경우에는 막 잉태한 상태라 가지고 작은 영향들이 생기기 시작하지만은 모든 일에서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절실한 시기일 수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재성이 태지에 속하다 보면은 금전적으로 어려움도 풀려나가고 재물이 늘기 시작하는 좋은 시기지만은 아직은 크기가 조금 작으니까 너무 성급하게 어떤 결과 기다리시보다는 차분하게 좀 노력하는 그런 여유와 지혜가 좀 필요한 시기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2세, 82세 되시는 분들 신사년에 태어나셨고 백색뱀에 해당하십니다. 천간에 충이 오고 12운성으로는 사지에 속하네요. 이 천간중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기 신금하고 여기 을목이 이렇게 을신충이 됩니다. 이렇게 천간이 충이 되는 이런 시기에서는 하는 일마다 스트레스가 많은 그런 시기라 가지고 정신적으로 갈등이 많지만은 스스로 마음을 조금 달랠 수 있는 여유만 가지면은 현실적인 문제하고는 직접 결부되지 않으니까 오히려 생활의 기폭제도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12운성은 사지에 속합니다. 이 사지 같은 경우에는 활동성도 많이 위축되고 매사 욕망과 의욕이 부족해가지고 적극성도 많이 떨어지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더러는 그 자신의 자리를 유지할 수 없는 상황에 몰릴 수도 있겠고 일선에서 물러나 쉬는 단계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배신과 반목도 따를 수 있으니까 불화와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여러모로 좀 유의해야 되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12운성이 사지에 속할 때는 새로운 일을 벌리기보다는 지금까지 하시던 일들 조금 마무리하고 현상 유지를 모토로 다음을 위한 준비를 하는 시기면은 상당히 좋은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정관이 사지에 속하다 보면은 직장이나 하는 일에서 어려움도 따를 수 있겠고 특히 그 여자분들은 남편으로 인한 걱정거리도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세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34세, 94세 되시는 분들 기사년에 태어나셨고 황색뱀에 해당하십니다. 12운성으로는 제왕지에 속하네요. 이 제왕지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진하던 일이나 사업이 어느 정도 결실을 맺어가지고 자신의 뜻을 펼치기 좋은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최고의 경지에 이르다 보니까 리더로서 자신이 모든 일을 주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기지만은 독성과 고집, 아집 등으로 인해 가지고 주변과 마찰이 심할 수 있는 그런 시기니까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욕망과 야망이 지나치다 보니까 구설수나 잡음도 따르기 쉽고 특히 그 아랫사람들하고 관계에 문제가 되기 쉬우니까 그런 부분은 상당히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운세일 수도 있겠고, 또 일이 잘 풀리다 보니까 지나친 일 욕심으로 인해 가지고 건강도 상하기 쉬우니까 건강관리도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인성이 제왕지에 속하다 보면은 문서운이 좋아가지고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취득할 이런 계획을 가지신 분들은 상당히 좀 적극적으로 대시해봐도 좋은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46세, 106세 되시는 분들 정사년에 태어나셨고 적색뱀에 해당하십니다. 12운성으로는 역시 제왕지네요. 이 제왕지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진한 일들이 완성 단계에 이르고 또 자신이 하는 일이 최고조의 절정기에 이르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이 자신의 뜻대로 잘 풀리는 좋은 시기지만은 그 자신의 그 주관과 고집으로 인해 가지고 주변 사람들과 마찰과 갈등이 많은 그런 시기니까 그런 부분만 조금 신경을 쓰신다면은 최고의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비겁이 제왕지에 속하다 보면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한테 다소 좀 상처가 되는 말이나 일을 해가지고 우애나 우정에 금이 가기도 쉬우니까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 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8세 되시는 분들 을사년에 태어나셨고 청색뱀에 해당하십니다. 천지동이 함께하고 12운성은 목욕지에 속하네요. 이 천지동 같은 경우에는 천간도 같고 지지도 같다는 말입니다. 띠운세에서 자신을 나타낸 기운인 이 을사가 가장 중요하고 또 유일해야 되는데 운에서 자신과 똑같은 그런 기운이 온 경우라 가지고 진짜와 가짜에 대한 시비도 생길 수 있겠고 가까운 친구나 연인으로부터 배신을 당하거나 유혹으로 인한 함정도 생길 수 있는 그런 시일 수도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뜻하지 않는 경쟁자가 나타나 곤란한 상황도 맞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이 천지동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12운성은 목욕지에 속합니다. 이 목욕지 같은 경우에는 이성관계에 관심이 큰 시기지만은 판단상의 혼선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만남으로 이루어지기는 좀 힘든 그런 시기일 수 있겠고, 유흥이나 이성 문제로 구설수에 휘말리거나 크게 망신을 당하는 그런 일도 생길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목욕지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의 기운이 있어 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그 부러움과 관심을 받는 그런 상황도 많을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상관이 목욕지에 속하다 보면은 자신의 그 하는 일이나 직업이 유흥에 관련된 그런 일이 되기도 쉽다 이렇게 보기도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2022년 5월 한 달 동안의 뱀띠분들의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1일날 겁살이 육형이고요. 13일도 같은 기운이고 25일도 역시 겁살의 육형입니다. 이 겁살 같은 경우에는 겁탈의 기운이라 가지고 자신이 가진 것을 좀 잃거나 빼앗기기 쉬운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합니다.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하는 이 겁살 기운에서는 뜻밖의 일로 인해 가지고 재산상의 손재수가 따르기 쉽고 또 집안에서도 그 수리를 하거나 조정을 해야 될 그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재물의 손실이 상당히 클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더러는 그 압류나 구속, 재무조사 아니면 수술 같은 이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신체적 압박도 받을 수 있겠고 바깥 활동이 상당히 위축되는 그런 시기일 수 있으니까 건강관리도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일 날입니다. 제살의 육형이고요. 14일도 같은 기운이고 26일도 역시 제살의 육형입니다. 이 제살 같은 경우에는 수옥사라고 합니다. 주변이 꽉 막힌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부득이한 일로 인해 가지고 중요한 약속을 어기거나 지체되게 되는 그런 기운이 포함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보시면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하네요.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하는 이 제살 기운에서는 피신을 하거나 숨어 지내는 등 신체적으로 압박을 받는 상황도 생길 수 있겠고, 각종 구설수나 관재수에도 쉽게 노출될 수 있으니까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 또 사고수나 수술 같은 이런 불상사도 따르기 쉬우니까 건강관리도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일 날입니다. 연살의 방합이고요. 17일도 같은 기운이고 29일도 역시 연살의 방합입니다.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의 기운이라 가지고 자신을 좀 드러내고 뽐내고 싶은 기운도 들 수 있겠고, 또 드러내는 그 데이트나 미팅, 소개팅의 기회도 많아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보시면 이렇게 방합까지 함께 하네요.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합이라고 합니다. 가족합이다 보니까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이 큰 그런 하루라 가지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연예계를 진출할 수 있는 계기도 생길 수 있겠고, 더러는 그 데이트나 미팅, 소개팅의 기회도 많아지고 배필이나 짝을 찾는 행운도 따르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특히 영업직이나 상당직 같은 대인관계 업무가 많은 이런 분들한테는 직업적으로도 상당히 각광을 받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7일 날입니다. 망인살의 육형이고요. 자, 19일도 같은 기운이고 31일도 역시 망신살의 육형입니다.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그 체면이나 명예에 손상이 가기 쉽지만은 반대급부가 반드시 따르는 그런 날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는 이 망신살 기운에서는 정말 망신만 당하고 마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망신살이 형살로 인해 가지고 좋지 못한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재물이나 이성에 대한 지나친 탐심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따르기 쉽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떨때는 그 바람이나 유흥으로 인해 가지고 폐가 망신할 수 있는 그런 일도 생길 수 있겠고, 재산상의 큰 손실 등으로 인해 가지고 체면이나 명예에 손상을 받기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8일 날입니다. 장성살의 삼합이고요. 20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장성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진하던 일들이 완성 단계에 이르러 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일들을 추진할 수 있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보시면 이렇게 삼합까지 함께 하네요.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 가지고 학창시절의 동창생들이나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 자, 이런 분들의 도움도 있고 그런 분들과 함께 추진한 그런 일들이 상당히 성과가 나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성살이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합격이나 당선, 취직, 승진 같은 명예도 따를 수 있겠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의 계기도 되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미혼자분들은 배필을 만나는 행운도 따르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9일 날입니다. 반안살의 원진이고요. 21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반안살 같은 경우에는 현역에서 물러나 전관예우를 받는 자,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는 이 반안살 기운에서는 현실 도피 성향으로 인해 가지고 게을러지거나 지체현상도 따르기 쉽고 특히 그 집안에 노인분이 계시면은 건강관리 각별하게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11일 날입니다. 역마살의 충이고요. 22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역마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타에 의해 가지고 먼 곳으로 이동하게 되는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보시면 이렇게 충까지 함께하네요. 이렇게 충까지 함께하는 이 역마살 기운에서는 출장 나들이 중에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이나 시비에 상당히 주의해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고 피곤의 누적으로 인해 가지고 각종 사고수도 생기기 쉽고 생활의 불안정한 면모도 많이 따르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부부간이나 연인 간에는 불화와 갈등으로 인해 가지고 이별수도 따르기 쉬우니까 여러모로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2022년 5월 한 달 동안의 뱀띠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